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상공인 시시각각의 정철진입니다. 이 지난해 갑을 논란 이후에 편의점들은 상생 차원에서 폐점을 원하는 점포에 대해서 일정 조건 하에 위약금 없이 폐점을 허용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1000여 개 이상 편의점이 폐점을 결정했죠. 이 적자로 운영이 힘든데도 위약금 때문에 계속 운영을 했던 곳이 이렇게 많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요, 이번에 새롭게 론칭되는 신세계 그룹의 위드미는 이 기존의 위약금 조항을 아예 없앴다고 합니다. 이 신세계 위드미, 편의점 업계의 새로운 상생법이 될지 아니면 기존의 똑같은 전철을 밟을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소상공인 시시각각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소상공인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취재 보도하는 시시각각 플러스 코너입니다. 이 서울의 신촌 하면은 여러분은 어떤 모습 떠오르십니까? 이 대학가의 수많은 인파들과 즐비한 상점들, 또 끝없이 이어지는 차량, 뭐 이런 거 떠오르시겠죠? 이 신촌이 이 대중교통 전용지구로 지정되면서 해당 상권 더욱더 활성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소식 준비했습니다. 취재기자 전화 연결합니다. 김영미 기자.
네, 김영미입니다.
그래요. 이 신촌이 대중교통지구 전용지구로 지정된 후에 일단은 교통사고가 그렇게 줄었다면서요. 이 뉴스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서울특별시가 올해 초에 지하철 2호선 신촌역과 연세대학교 정문까지의 총 550m 구간에 버스를 비롯한 16인승 이상 승합차만 다닐 수 있는 대중교통 전용 지구를 조성해서 운영해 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인도가 이전과 비교해서 2배 이상 넓어졌고 교차로는 광장과 쉼터로 바뀌었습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연세로가 대중교통 전용 지구가 된 이후에 해당 도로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는 전년 대비 34.5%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1월부터 6월까지 신촌 연세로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는 총 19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3분의 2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네. 예.
특히 신촌과 연세대를 잇는 주요한 도로인 연세로에서 발생한 사고가 54.5% 줄어들었고 양 옆에 있는 이면도로에서 발생한 사고 또한 22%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이렇게 대중교통으로 바뀌면서 사고 많이 줄었다니까 좋은 뉴스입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이제 대중교통 전용지역으로 됐으면은 뭐 버스나 <laughs> 이런 대중교통 이용해서 이 신촌 찾는 분들이 더 많아졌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버스를 타고 연세로를 찾아온 시민은 총 6만 1,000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7천여 명이나 늘었습니다.
예.
대중교통 전용지구 조성 이후에 버스만 통행할 수 있게 되면서 교통체증이 없어져서 버스가 제 시간에 오고 버스의 평균 속도 또한 향상된 것도 시민들이 대중교통을 애용하게 된 이유 중 하나인 것으로 분석됩니다.
예. 일단 외관상으로는 굉장히 정리가 된 느낌인데 정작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고 또 해당 상권이 정말 뭐 서울시에서 내놓으라 하는 상권 아니겠습니까? 지역 이 소상공인들, 이 상인들은 또 어떤 반응인지 궁금합니다.
연세로를 이용하는 시민들의 만족도는 대폭 향상됐습니다.
네.
시민 1,000명과 연세로를 찾는 시민 300명을 대상으로 대중교통 전용지구 조성 전후 만족도 조사를 실시한 결과 대중교통 전용지구 설치 이후의 만족도는 70% 수준으로 조성 전에 비해서 50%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예.
조사 대상 시민 중 80%가 안전성이 개선됐다고 응답했으며 편의성과 미관 개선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상권은 어떤가요?
네, 신촌 지역의 상권 역시 활성화됐습니다. BC카드 가맹점 1,000여 개 개소의 실적을 분석한 결과 신촌 점포를 들른 시민은 지난해와 비교해서 약 29% 늘었고 매출 건수가 10% 늘었으며 매출액 또한 4% 증가했습니다.
아, 그래요. 이렇게 이제 차도가 도로의 절반을 차지했던 연세로가 대중교통 전용지구로 바뀐 후에 시민들 또 소상공인들에게 모두 좋은 반응 얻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아예 이 연세로를 보행자 전용지구로 전환하는 방안 동안 추진하고 있다고 하니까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영미 기자 수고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최근에 중소기업 적합업종 재지정과 관련한 문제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올해로 3년 기한이 만료되는 품목에 대해서 이 재지정 협상을 하고 있는데 관련한 이 대기업의 무리한 주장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막걸리 업종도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이 우리네 막걸리 업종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관련한 내용 한국막걸리협회 박성기 회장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박성기 회장님 나와 계시죠?
예, 예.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네, 안녕하십니까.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요. 이 한국막걸리협회라는 곳, 뭐 어떤 단체인지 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이제 그 사단법인 그 한국막걸리협회 협회장을 맡고 있는 이제 주식회사 우리 술의 대표 박성기라고 그러는데요.
예.
그 우리 한국막걸리협회는 전국 500개 막걸리 제조업체뿐만 아니라 막걸리 관련 단체들 그리고 연구기관 등이 모여가지고 막걸리의 그 문화산업화와 세계화를 추구하기 위해서 만든 단체입니다.
예.
그래서 그 우리 협회에서는 그 정부와 함께 그 매년 10월 마지막 주 목요일을 그 막걸리의 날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날 그 전국과 전 세계에 그 동시에 그 우리가 햅쌀 막걸리를 출시하고 있고, 그리고 그날부터 그 목요일인데 그날이 목, 금, 토, 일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아마 인사동에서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막걸리 축제를 저희가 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막걸리의 문화를 진흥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막걸리의 세계화를 위해서는 저희가 그 코덱스라는 데 막걸리를 등록하기 위해서 지금 정부와 같이 추진을 하고 있고, 또 하나 그 막걸리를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시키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그 학술 활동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유네스코 등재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유네스코 등재까지요?
그렇습니다. 예, 그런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입니다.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동안에 이 막걸리 업종이 중소기업 적합 업종이었었죠.
네.
그랬는데 이제 3년 만기가 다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적합업종입니다. 예.
그럼 다음 달로서 이게 기간이 끝나게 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선 이제 재지정을 할까 말까에 대한 이야기, 협상에 돌입했는데 여기서 지금 대기업과 좀 논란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자세한 내용 좀 살펴볼까요?
네네. 예. 사실 이 중소기업 적합업종이라는 게 원래 그 우리 중소기업 고유 업종 제도가 있었어요.
예.
어떤 기업마다. 그런데 그게 이제 2006년에 폐지되고 난 다음에 그 정부에서 어떤 중소기업의 대기업과의 동반성장을 추진한다는 차원에서 이렇게 적합업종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2011년도에 막걸리도 거기에 지정이 됐었습니다.
네.
그런데 요번에 대기업에서 주장하는 부분이 3년간 오히려 대기업이 안 들어와서 막걸리 발전이 이제 후퇴됐다.
네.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이 들어와서 이걸 살려야 되겠다라는 식으로 주장을 하면서 이걸 자기들은 지정을 못 해주고 해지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우리 막걸리 업체에서는 아니다.
네. 네.
우리는 당연히 3년 더 재정을 해야 된다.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제 대기업들이 계속 그런 주장을 하고 있어요.
네.
이 2년 전, 3년 전 막걸리 붐이 일어났었는데 적합업종 지정 후에 오히려 쇠퇴했다.
예.
그래서 대기업들이 지금 다시 진입해야 되겠다.
네, 네.
이 주장에 대해서는 우리 회장님 어떤 입장이십니까?
네. 그건 참 제가 봐도 좀 논리적으로 좀 맞지 않는 부분이라고 보는 게, 왜 그러냐 그러면은 그 막걸리 산업을 지금까지 이렇게 끌어온 거는 앞에 말씀드린 우리 500여 중소기업 업체가 100년간 계속 노력해서 이렇게 막걸리 붐을 이렇게 일으키고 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왔고, 그런데 이게 이제 막걸리가 좀 붐을 일으키고 돈이 되려는 모습이 좀 보이려고 하자 대기업이 그 참여를 하려고 2010년부터 막 참여하겠다라고 이렇게 막 나서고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형태들이 보면은 기존의 어떤 대기업의 형태를 그대로 되는 겁니다. 돈 되는 데는 들어갔다가 만약 돈이 안 되면 다 그냥 바로 빠지는 그런 기본적인 대기업의 어떤 모습이었던 것 같은데,
그럼 막걸리 산업이 후퇴했다. 여기 동의하실 수가 없습니까?
그렇죠. 저는 그 막걸리 산업이 후퇴했다는 거에 대해서는 그거는 뭐 전혀 동의할 수 없는 부분이, 물론 그 정점이었던 2011년도에 비해서 그 막걸리 출고량이 좀 10% 정도 준 거는 사실입니다.
예.
그렇지만은 우리가 그 전에 5년 전이나 뭐 6년 전 이런 때에 비하면은 2배, 3배 성장을 하고 대대 상승 추세인 거는 맞다고 봅니다.
네.
왜 우리가 그 정점에 비해서 지금 한 2년간 잠시 정체돼 있냐 그러면은 그거는 우리 막걸리가 일본에 주로 한 8, 90%가 일본에 수출이 집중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일본에만 수출이 됐었고, 우리 술 같은 경우도 뭐 그 당시 뭐 400만 불 수출도 하고 이렇게 됐는데, 그때 여러 가지 일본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네.
반환 문제도 있었고 독도 문제도 생기고 뭐 이러는 가운데서 그쪽에서 좀 문제가 생기는 바람에 일본 수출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네. 음. 네.
그러는 바람에 이렇게 기저효과를 이렇게 보이는 거지, 실제로 우리 내수라든가 일본 이외에 중국이라든가 동남아 등에는 오히려 막걸리 수출이 지금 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대외적인 악재가 좀 있었다 하고 전반적으로는 아직도 증가세다 이런 주장이신 거죠?
예, 예. 잠시 저희가 막걸리 업계가 어떤 조정기를 거치고 있다고 보고 있고 숨을 고르고 더 다음 도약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정기다 하고 있다.
우리 업체에서도. 예, 예.
저도 한 2년 전에는 막걸리 좀 마셨던 것 같은데 요즘에 정말 좀 붐이 약간 사라진 건 사실입니다, 회장님.
네.
그렇죠? 다시 한번 도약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적합업종 지정된 후에 실제로 소상공인들에게 좀 긍정적인 효과 많이 돌아갔을까요?
예, 예. 네.
실효성 논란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냐면은 그 막걸리가 그동안은 계속 그 중소기업의 고유업종은 이건 아니었지만은 시끄러운 건 중소기업이었습니다.
예. 네.
있었고, 그리고 막걸리는 그 기본적으로 특성상 이 다양성이 제일 중요합니다. 막걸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려면은 소주 맥주의 길을 가서는 안 되거든요. 소주 맥주는 뭐냐면은 대기업에 참여해서 획일적인 맛입니다.
예.
전국이 똑같은 맛으로 이렇게 가면은 내수는 이렇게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추구하는 세계화는 어렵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이 와인처럼, 와인이나 그 사케처럼 그 다양한 지역에서 다양한 특산물을 이용해서 다양하게 맛을 가진 그런 술들이 생산이 되고 판매가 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 막걸리는 정말 어떤 그 대기업이 들어와서 획일적인 맛으로 해서 이렇게 시장을 통일하면 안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오히려 이런 많은 소상공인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나눠서 개발시키는 게 한국 막걸리 산업에는 더 긍정적이다, 이런 주장이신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다양한 지역에서 다양한 특산물 이용해서 다양한 스토리가 있는 다양한 막걸리가 만들어져야만 막걸리가 문화산업화가 되고 세계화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그나저나 이제 기간이 다 됐습니다.
예,
그렇죠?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중소기업 적합업종 재지정을 위해서라면 마지막 어떤 필사의 노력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떤 계획 갖고 계십니까?
네, 저희가 동방성장위원회 활동 들어가서 뭐 적극적으로 설득하는 그런 거는 당연히 해야 되겠고, 그 이외에 재지정을 위해서 뭐 SNS를 통한 뭐 대국민 홍보라든가 아니면은 우리의 서명운동, 정 안 되면 저희가 걸기대회까지도 준비를 해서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네. 예.
그 전에 내부적으로도 저희가 조금 여러 가지 우리 막걸리 업계 내부에서도 사실 조금 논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막걸리 업계 내부에서도 좀 큰 회사가 되게 큰 회사 같은 경우와 작은 회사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아, 네.
좀 양극화 부분이 좀 있는데 그 작은 회사 입장에서는 큰 회사가 이미 대기업화 되어 가고 있다라는 이런 좀 비판의 목소리도 있고 그래가지고 예.
아, 예. 좀 있죠, 그런 비판이. 예.
그래서 저희가 그 내부에서 먼저 좀 상생할 수 있는 같이 이렇게 번영할 수 있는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좀 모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 토론회도 다음 다음 주 정도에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다음 주에. 그리고 그런 모든 역량들을 모아서 더 큰 어떤 대기업의 막걸리 산업의 진출을 적극적으로 저지할 생각입니다.
네. 일단 내부 교통 정리부터 또 확실히 하겠다. 그리고선 대기업과 맞서서 중소기업 재지정, 적합업종 재지정에 힘쓰겠다.
예.
이런 주장이었습니다. 우리 한국 막걸리가 꼭 잘 돼서 유네스코 진짜 문화유산에 등재됐으면 좋겠습니다, 회장님.
예, 그렇습니다. 네, 곧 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 우리 앵커님도 막걸리를 많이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도 꼭 많이 <laughs> 자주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차, 2차, 3차를 막걸리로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막걸리협회 박성기 회장과 함께했습니다. 네, 한국관광공사가 주관하고 있는 국내 관광의 대표적인 브랜드 시상식이 바로 이 한국관광의 별입니다. 저희가 지난주에는 쇼핑 부분에 선정됐던 포항 죽도시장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창조관광 부분 선정된 곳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전라남도 곡성군에 위치한 섬진강 기차마을입니다. 곡성군청 이 관광과의 김현호 팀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김현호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곡성군청 관광과 김현호 관광팀장입니다.
네, 일단 이런 좋은 상 수상하셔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부분이 창조관광 부문입니다. 창조관광. 아, 창조자가 들어가니까 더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전국에 내놓으라 하는 관광지 많지 않습니까? 그중에서도 이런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이 선정된 비결 뭐라고 보십니까?
네, 곡성 섬진강 기차마을은 1998년 전라선 직선화로 폐선이 된 17.9km 구간의 구 곡성역과 철도시설을 관광자원으로 재활용한 곳으로서 무에서 유를 창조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네.
철교 위기에 놓인 내 기차의 생명을 연장해주고 추억의 증기기관차, 레일바이크, 장미공원, 놀이기구, 동물원 등 다양한 레저시설을 운영해 어린이에서 어르신까지 사계절 관광지로 각광을 받고 있다는 점이 전국 제1의 한국 관광을 빛낸 별로 선정된 비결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 <laughs> 그렇죠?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여기까지 올라왔다는 건데 그 유를 창조할 때 사용된 게 기차입니다. 그렇죠? 폐차가 된 기차였는데 아, 이 섬진강 마을 왜 기차를 선택했을까요? 무슨 사연이 있나요?
예, 곡성은 우수한 자연경관을 지닌 곳이기도 하지만 다른 타 자치단체와 비교해보면 변변한 관광 자원이 없습니다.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타 자치단체와 마찬가지로 관광상품 자원화 개발에 매진하던 도중에 지난 98년 전라선 복선화 공사로 발생한 구철도 전라선 폐철도 17.9km 구간을 그대로 보존하면서 기차를 테마로 하는 관광상품으로 개발하고자 10년 계획으로 추진한 것이 바로 현재의 기차마을입니다.
예. 아, 예. 아이디어가 정말 좋습니다. 그렇죠. 옛날 그 노선을 그냥 살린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인기가 이렇게 되고 관광객도 많이 몰리고 그러니까 해당 지역 상인분들은 좀 좋아하시겠습니다. 반응 어떤가요?
예, 물론 한국 관광별로 선정되면서 전국 대표적인 관광 명소로 우뚝 서게 되어 지역민의 자긍심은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네.
특히 낙후된 농촌 지역에 앞으로 주민 소득 증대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와 희망을 많이 갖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실은 좀 이 섬진강 기차마을 익숙한데 그래도 많은 시청자분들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김 팀장님께서 이 섬진강 기차마을 즐기는 법 한번 <laughs> 좀 전해주시죠.
<laughs> 예, 섬진강 기차마을은 전기기관차와 레일바이크 체험, 음악분수, 엔터테인먼트, 놀이공간까지 옛 추억과 테마가 있고 새로움과 익숙함이 공존하는 새로운 테마파크입니다.
예.
깨끗한 자연 환경과 순수한 정서를 바탕으로 가족과 연인, 학생들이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가는 곳으로 되도록 국민들과 모든 공직자들이 먹을거리, 즐길거리, 볼거리 등을 관광객 위주로 마련하고 친절하고 품격 있는 관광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오는 10월 2일부터 10월 5일까지 5일간 섬진강 기차마을에서 제14회 곡성 심청축제가 개최되니까요.
예.
많이 찾아오셔서 청정수도 곡성이 준비한 고객 맞춤형 관광 서비스를 경험하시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처에 맛집도 많죠?
<laughs> 많습니다.
<laughs> 예. 이제 섬진강 기차마을, 기차로 끝나선 안 될 것 같아요. 이 더 많은 것들, 다른 컨텐츠들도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계획 많이 갖고 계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동안 많은 지자체에서 관광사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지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이벤트성 관광산업은 오래 버틸 수 없다는 것을 잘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곡성군도 그런 사업보다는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관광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예.
먼저 지난해 약 186만 명이 방문하는 곡성의 대표 관광지인 섬진강 기차마을의 경우 이를 기반으로 장미공원을 확장하고 테마공원 등 콘텐츠 보강을 계획하고 있고요.
네.
기차마을뿐만 아니라 농촌 지역의 특성을 잘 살려 농산촌 체험관광과 농산촌 휴양사업 등에 관심을 가지면서 지역 특성에 맞도록 관광개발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특정 시즌에 집중되지 않는 사계절 가족 체류형 테마를 형성해 주민 소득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심청효 테마파크 조성과 압록 유원지의 레저 체험시설과 쉼터 조성 등을 2017년까지 완공을 예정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테마파크까지요. 네.
네, 예. 앞으로 자연 생태 관광 메카로서 자리 잡게 될 곡성군에 더욱 많은 관심과 애정을 보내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이 무한한 발전 또 건승 기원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곡성군청 관광과 김현호 팀장이었습니다. 소상공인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전해드리는 도매시장 물가정보 코너입니다. 오늘은 AT 화해 공판장 현정혜 대리와 함께 화해시장의 물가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정혜 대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요즘 꽃 가격, 이 화해시장의 꽃 도매 가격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습니까?
네, 7, 8월 초중순까지는 여름철 비수기로서 결혼 등 축하 행사가 급감하는 시기에다 최근 경기 침체와 행사를 자제하는 사회적 분위기, 그리고 휴가철을 맞아 휴가비 가계 지출 증가 등 소비가 위축되어 화훼류의 전반적 가격은 전년 대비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절화류인 국화는 주산지의 재배 증가로 전년 대비 42% 증가한 반입량과 근조 장례식용 소비 둔화 및 수입산 유통의 여파로 20송이 1속에 평균 2,445원으로 전년 대비 약 66% 바닥세를 보였습니다.
네.
장미의 경우 전년도 가격 저하 영향으로 인한 작황 감소 및 출하량 감소로 10송이 1속에 2,535원으로 전년 대비 22% 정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장미는 올랐네요.
네네.
예.
연중 꾸준한 소비를 보이고 있는 안개초는 생산량 감소로 30속 1속에 6,971원으로 전년 대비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가을철 행사용으로 소비되는 서양란인 만천홍, 포춘 살치만 등 미니종의 경우에는 1분당 평균 5,938원으로 전년도 4,264원에 비해 약 40% 이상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예.
잎과 무늬를 주로 감상하는 동양란은 추석 선물용이나 축하용으로 인기가 많은데요. 현재 1분당 12,253원으로 전년 대비 10% 이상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뭐 꽃 가격 하락 약세라고 해도 보니까 장미, 안개초 이런 것들 많이 가격은 올랐습니다. 이 품목별로요, 가격들 막 급등락하는 것들 있죠?
네, 주로 축하용 꽃다발에 쓰이는 안개, 장미, 리샨사스, 거베라 등이 있습니다.
예.
이런 꽃들은 결혼식, 각종 기념일, 축하 행사 등 이벤트의 시기를 앞두고 소비가 집중되어 수요 대비 가격 진폭이 대단히 민감하기 때문에 행사 2, 3일 전에 가격 급등락이 반복됩니다.
네.
특히 매년 8월 하순경에는 대학교 학예 졸업식이 예정되어 있어서 일시적인 수요 증가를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AT화해 공판장 현정혜 대리와 함께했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소상공인이 대상공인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 소상공인 시시각각은 계속됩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